행운과 미신에 관한 흥미로운 사실들. 선원들이 믿었던 많은 미신 중 여성은 불운으로 간주되어 배에 승선할 수 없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나체 여성은 바다를 진정시키는 효과가 있고 일반적으로 행운을 가져다 준다고 믿었기 때문에 승선이 허용되었습니다. 그래서 배에는 보통 뱃머리에 상반신을 드러낸 여성의 모습이 그려져 있었습니다. 일부 문화권, 특히 아시아 대륙의 사람들은 신사 논밭 기타 손상되지 않는 곳에 동전을 던지면 행운을 가져다 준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비행 경험이 없는 승객이 비행기에 탑승할 때 동전을 엔진에 던져 사고를 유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일은 여러 항공사에서 여러 차례 발생했습니다. 천팔백팔십 년대 후반 뉴욕의 우체국 알바니의 우체국 직원들은 나중에 오니라는 이름을 붙인 덥수룩한 똥개 한 마리와 정이 들었습니다. 오니가 탄 기차는 한 번도 사고가 나지 않았기 때문에 알바니 직원들은 오니를 행운의 상징으로 여기며 사랑했습니다. 카지노 측에 고용된 일명 쿨러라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테이블에 앉아 연승을 깨고 불운을 퍼뜨리는 역할을 했습니다. 마피아가 판치던 시절에 유행했던 일들입니다. 아일랜드의 행운이라는 문구는 상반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보석을 발견한 광부들에게서 유래했습니다. 그런데 감자기근처럼 역사적인 불운을 가리키는데도 쓰입니다. 일부 문화권에서는 새해 전날 랍스터를 먹으면 불운이 온다고 믿습니다. 바이킹들은 고양이가 행운의 여신 프레이야와 관련이 있다고 믿었습니다. 따라서 고양이는 바이킹 사회에서 인기 있는 결혼 선물이었으며 남성이 고양이를 사랑하는 여성을 선호했다는 증거도 있습니다. 아시아에서 용은 자비로운 동물로 어디를 가든 번영을 가져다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일반적으로 행운의 상징으로 여겨집니다. 반면 유럽의 용은 무고한 사람에게 불을 뿜고 파괴의 흔적을 남기며 금을 쌓아두는 것이 특징입니다. 중국 포치안 사원에 위치한 행운의 종은 건립 당시 가장 크고 무거운 종이었습니다. 이 종은 새해 전야 자정에 울리며 행운을 가져다 준다고 믿어집니다. 이 종은 이천 년 십이월에 처음 울렸습니다. 더스틴 호프만이 주연을 맡았던 티비 시리즈 럭은 촬영 중에 말 세 마리가 죽었습니다. 시청률도 하락해 결국 방영이 중단되었습니다. 이탈리아에서는 검은 고양이가 길을 건너는 것과 같이 나쁜 것으로 인식되는 것을 보면 남성이 임박한 불운을 취소하기 위해 자신의 은밀한 부분을 만집니다. 대체로 검은 고양이는 불운의 상징으로 여겨지지만 일본에서 검은 고양이는 미혼 여성에게 많은 구혼자를 가져다주는 행운의 상징으로 여깁니다. 영국에서는 럭키라는 이름의 검은 고양이를 만나는 것은 아주 흔한 일입니다.
나키 스모 페스티벌로 유명한 일본에서는 학생 스모 선수들이 아이들을 울리는 것이 허용되며 이는 행운으로 간주됩니다. 그들은 아기를 공중에 높이 들어 올려 비명을 지르게 하고 이때 힘을 받고 축복을 받는다고 생각합니다. 천구백육십사 년에 설립된 럭키 참스 시리얼은 제너럴 밀스에서 생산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지만 일부 부모는 그 이름 때문에 금지했습니다. 예를 들어 미국의 유명 가수이자 방송인인 케이티 페리는 그녀의 어머니가 럭키참 시리얼이 악마를 연상시킨다는 이유로 먹지 못하게 했다고 말합니다. 킥애스닷컴을 참고했습니다.